아침 햇살이 창문에 부딪히는 소리에 잠이 깨면 너가 옆에 있었으면 좋겠어.
답답한 마음에 한숨이 푹 하고 나올 때 고개를 들면 너가 앞에 있었으면 좋겠어.
아무런 영광도 어떤 힘도 없는 내가 널 사랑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아니라 사랑으로부터 그것이 허락되었기 때문이야. 이제는 우리 같이 갈까? 집에 돌아가는 길이 참 어두웠지.
이제는 뭐든 같이 할까? 내가 가진 시간들을 받아주겠니?
이젠 같이 가자. 우릴 안아줄 공간, 그 공간으로. 음.